그 다음에 아, 이거 너무 영업 비밀인데? <laughs> 이거 하면 <laughs> 이거 하면 진짜 너무 영업 비밀이라. 여러분들 진짜 추석, 추석 선물 여러분, 한가위 대선물 여러분들한테. 아, 이게 제 구독자님들 잘 쳐야 되니까 거기 계속 때려요 여러분. 거기 계속 계속 때려요. 떨어진 데 있잖아요. 떨어진 데 그 위치에다가 그대로 공을 갖다가 그대로 갖다 놓으세요. 몸에 회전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아이언맨이 돼서 우측으로 놓고 그냥 그대로 눌러서 치세요. 진짜 저한테 실질적으로 레슨 받은 분들한테 물어보세요. 이 레슨 무조건 거의 해요. 왜? 보세요. 그러니까 골프가 어려운 이유가 수많은 나도 모르는 본능적인 동작이 들어가. 그건 본능적인 건 뭐냐면 배우지 않아도 하는 동작이다. 끝도 없이 뒷땅 아니면 top ball. 뒷땅과 top ball은 한 끗 차이입니다. 제가 왜 그런지 알려드릴게요. 땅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했죠. 왼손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 뒷땅은 오른쪽 손목이 풀려서 무조건 캐스팅이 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까지 들어오지 못해서 이론 레슨을 해드릴게요. 이거는 조금 간단하게 약간 심오할 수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 좀 이해를 할 수 있게 이론 레슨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어떤 느낌이냐면 이거는 자 보세요. 칠 번 아이언 기준이에요. 칠 번 아이언 기준이었을 때 뒷땅과 top ball이 나는 원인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려드려요. 아까 제가 얘기한 거에 대해서 조금 더 다른 버전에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면 어드레스를 했어요. 클럽을 딱 볼게요. 똑바로 놓으면 모든 클럽은 똑바로 서 있지 않습니다. 왼쪽으로 살짝 기울어서 더 올라와요. 이 샤프트가. 그러면 공을 가운데 놓은 상태에서 잘 보세요. 이렇게 클럽을 잡았어요. 그랬을 때 우리가 교과서적으로 얘기하는 게 왼쪽 허벅지 안쪽에 양손이 위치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 잘 보세요. 왼쪽 허벅지 안쪽에 있으면 클럽 자체가 있는 상태에서 잘 보세요. 아주 미세하지만 잘 보세요. 공의 위치, 공의 위치보다 손이 앞에 있죠. 이게 핸드 퍼스트입니다. 그냥 그렇다고 해서 너무 심하게 핸드 퍼스트를 하는 게 아니라 이 상태에서 보세요. 이 상태에서 원래 자체가 그립이 놓은 대로 생기면 핸드 퍼스트가 돼요. 그러면 이 원이라는 걸 그래, 제가 원운동이라 그랬잖아요. 이거 예전에 쓰던 훌라후프 갖고 해야겠다. 자, 보세요. 이거 지금 이거 기억나죠? 달아놨어요. 그러면 원래 자체가 손이 여기 있잖아요. 공보다. 그럼 이 원이 이렇게 가다가 최저점이라는 걸 만나요. 그쵸? 이 최저점을 만나고 그 다음에 올라가요. 그럼 올라가면서 치는 구간이 여기야. 이게 드라이버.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다운 블로우. 눌러 치는 거는 일부러 눌러 치는 게 아니지.
원래 있던 자리로 손이 들어오면 손이 앞으로 나가게 되고 최저점보다 뒤에서 치게 되죠. 그게 하향 타격이 되는 거지. 그래서 아이언은 영어로 다운 블로우라는 용어를 쓰죠. 그리고 드라이버는 똑같은 위치에서 이 최저점을 지나서 올라가면서 맞아요. 어떻게 이상하게 내가 기본적으로 이상한 걸 거기다 하는 게 아니라 원을 그리면 최저점을 지나면 올라가기 때문에 드라이버는 어퍼 블로우, 상향 타격이라는 말을 쓰죠. 그쵸? 그러니까 그게 이상하게 뭔가를 상향 타격을 해서 뭔가를 하는 게 아니에요. 내 몸을 중심을 잘 잡아놓고 이 원이 손이 원래보다 공보다는 앞에 있다. 앞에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오면 원래부터 공이 앞에 있고 여기서 공부터 딱 누르면서 앞뒤봇이 싹 나면서 간다. 그러면 제가 아까 뒷땅과 top ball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원을 생각을 해서 이렇게 진행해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알고 가셔야 될 거 뭐냐? 최저점이라는 거는 어디서 일어나냐는 거지. 그러면 제가 질문을 하잖아요, 여러분한테. 그러면 최저점이라는 건 어디서 일어나냐면 내 몸의 중심에서 일어납니다. 내 몸의 중심은 뭐냐? 이 원을 그리는 사람의 중심. 이 중심이 중요해. 무슨 소리냐? 내가 원, 내가 그리잖아요. 제가 그려. 원을. 근데 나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 중심이 여기 있어. 그럼 최저점은 어디서 형성될까요? 여기서 형성이 됩니다. 그럼 여기지, 최저점이. 그러니까 몸이 앞으로 쏠려. 그러면 공이 맞춰야 돼. 여기서 또 여러 가지가 들어가지. 인간은 위대한 능력이 있다. 어떻게 해서든지 공을 때려 맞힌다. 내 최저점으로 가서 그대로 가서 치면 되는데 어, 어, 앞으로 쏠렸어. 그러니까 나는 손목을 풀어버린다. 이래서 뒷땅과 top ball. 그리고 <laughs> 예를 들어서 반대로. 그럼 반대로 백스윙으로 들어갔는데 너무 뒤에 체중이 남어. 그럼 최저점은 어디서 형성돼? 여기서 형성되죠. 그러니까 나는 공을 치기 위해서 이 땡겨치면서 친다. 어떻게 해서든지 공을 때려 맞히는 인간은 위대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 이게 보상 동작이다. 그러면 최저점이라는 걸 유지하는 게 백스윙을 그대로 들어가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배꼽과 이 사십오 도 원반 던지는 느낌이 여기서 이렇게 들어갔으면 살짝 이렇게 갔어요. 그러면 최저점이 여기거든. 그쵸? 요 방향. 요 방향이면 손이 여기서 와. 그러면 최저점이 여기니까 내, 내 앞에 이렇게 선이 딱 있으면 여기거든요. 여기니까 위에서 그냥 땅 눌러치면 되거든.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이게 되셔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그 최저점과 공이 원래는 손이 앞에 있기 때문에 원래는 눌러 맞는다. 하지만 그러니까 골프가 어려운 이유가 수많은 나도 모르는 본능적인 동작이 들어가.
그건 본능적인 건 뭐냐면 배우지 않아도 하는 동작이다. 그런 부분을 저는 찾아서 여러분들한테 레슨을 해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제 레슨이 조금은 남들과는 차별되고 조금 다르다. 이걸 이해를 못하면 <laughs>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지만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게 어떤 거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서 이건 옆에서 보여줘야겠다. 옆으로 딱 들어가. 옆으로 딱 들어갔는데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들어가는데 이 최저점이나 이런 것도 잘 지켰어요. 잘 지켰는데 그대로 왔는데 손이 앞에 있어. 그러니까 땡겨치지. 이게 풀린다는 소리예요. 결국은. 그러니까 제가 말은 진짜 많이 하고 여러분들을 이해를 시켜드리기 위해서 최저점, 원 이런 걸 얘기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이게 풀린다. 이게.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 뭐를 해야 되냐? 여기서 나, 내려오는 순서 이거 하라고 제가 했고 태극권 하라고 했고 이런 부분을 열심히 했으면 풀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힌지가 풀리기 때문에 여러분 보세요. 여기서 풀려. 옆에서 보여줄게요. 풀려. 이게 공이 가. 이게 풀렸지? 풀렸죠? 그래서 아까도 제가 뭐라 그랬어요? 인간은 위대한 능력을 가지고 있다. 어떻게? 풀려. 그럼 왼손을 당겨요. <laughs> 그래서 치킨이 일어나요. 이거는 제가 불변의 법칙이에요. 그러면 이게 가장 초보 때 일어나는 현상이야. 그래서 어프로치 할 때도 제가 여기다 놓고 유지하고 이렇게 쳐라. 이렇게. 이 힌지가. 그래 놓고 제가 이건 아이언, 이거 아이언 영상 찍어놨는데, 이게 자 보세요. 알려드릴게요. 그냥 눌러라. 그러면서 몸 돌면은 이게 그냥 알아서 눌러 맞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잘 보세요. 여기서 대부분 초보자분들이 어떻게 되냐? 풀렸죠? 땡겨쳐. 이게 초창기 때 다 모습이야. 그래 놓고 여기서 어떻게 치냐? 그래서 제가 가장 또 싫어하는 레슨 있죠. 손목 돌리는 레슨. 여기서 보세요. 풀렸죠? 그래서 풀려. 그래 땡겨친다? 여기 땡겨쳐. 이게 땡겨쳐. 그러면 헤드가 열려서 이제 슬라이스 나거든. 그러면서 이제 가장 쉬운 레슨이 여기서 손목을 뒤집어 까면서 돌리는 레슨이에요. 이게 가장 쉽습니다. 이거가 돌아가면 <laughs> 어떻게 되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원인인데, 이게 첫 원인인데 이걸 지금 돌리고 있으니 나중에 지금 완전히 잘못되는 거지. 그래서 그 다음 발전하는 게 이렇게 돌리죠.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해서 당겨. 그래서 놓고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로 분류로 나뉘어요. 나뭇가지 차는처럼. 풀려, 당겨, 실어. 그래서 이렇게 배치기 하고 생크나고 가. 그래 놓고 아까도 좀 잘 쳐. 그럼 풀려, 당겨, 돌려. <laughs> 어, 이거는 어느 정도 공은 맞춰. 아니면 여기서 풀려, 당겨, 아니면 여기서 약간 왼손을 스쿠핑해. 이게 대표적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요것만 유지를 잘해도 굉장히 잘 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연습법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시냐면 한 손으로 치세요. 이거 저희 레슨할 때 진짜 많이 해요. 어, 왜냐하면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거는 실질적으로 믿어도 돼요. 무슨 소리냐?
제가 레, 제, 제, 저는 레슨을 하면서 진짜 많이 안 되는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 진짜 저한테 실질적으로 레슨 받은 분들한테 물어보세요. 이 레슨 무조건 거의 해요. 왜? 보세요. 어프로치 레슨이랑 비슷해. 거의, 자, 여기서 되게 쉬워요. 자, 이거는 그럼 연습하는 방법 어떻게? 자, 꿀팁 나갑니다. 꿀팁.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힌지를 유지하고 공을 앞에 두세요. 공을 앞에 둔 상태로 잘 보세요. 공을 딱 앞에 둔 상태로 그냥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홈트레이닝하고 이렇게 하면서 말씀드리겠는데 이 동작이에요. 자, 그랬을 때 손바닥은 바닥을 보고 있습니다. 손바닥은, 손바닥은 바닥을 보고요. 보세요. 이거 좀 치우고 지저분하니까. 보세요. 손바닥은 바닥을 본 상태로 여기서 오른손으로 갈 거예요. 이렇게만 하세요. 이렇게만 하고 이렇게 쫙 해서 아이언맨이 되세요. 이 손바닥이 우측 정면을 들어요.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그냥 하는 느낌, 그 느낌은 어떤 느낌인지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벽 있잖아요. 벽. 벽 있죠. 벽을 이렇게 아이언맨을 해. 이걸 그냥 그대로 일자로 쓸어 내립니다. 그러면 정면에서 보면 여기 벽 있어요. 그럼 그대로 일자로 쓸어 내려. 그대로 일자 쓸어 내리면 이런 느낌이죠. 이거 하면 여기 진짜 아파요. 어, 이거 진짜 많이 하셔야 돼. 근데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일자로 쓸어 내리죠. 그러니까 한 손으로 연습하실 거예요. 처음에. 주의하실 거. 얘를 좀 열어놔야 돼. 그래야지 나중에 몸하고 팔하고 싱크가 맞출 수 있어. 그냥 이거 믿고 하세요. 여기서 근데 여러분들이 한 가지 더 어, 체크를 해야 될 거. 손, 아니, 손바닥 방향과 헤드 페이스의 방향은 일치한다. 백스윙 들을 때 보세요. 손바닥 방향과 헤드 페이스 방향 일치하죠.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아이언맨이 되세요. 그러면 이 헤드 페이스 방향은 저 방향으로 가죠. 이 저 방향으로 간 상태로 보세요. 그대로. 그 대신 여기가 되게 중요해요. 이거 힘들 거예요. 이 연습 많이 하시면 진짜 좋아요. 여기 이거 되게 힘들어요. 오른팔은 펴졌어요. 그대로 내리세요. 그대로. 그대로. 그냥 밑으로 내려. 헤드 다치게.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되는 게 잘 보세요. 그냥 살짝 열어놓을게요. 요것만. 오, 오, 공부만. 그대로 내리면 무조건 오른쪽 바깥쪽에서 떨어져요. 무조건. 그냥 거기 계속 때려요, 여러분. 거기 계속 계속 때려. 그랬을 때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하셔야 될 게 뭐냐. 자, 떨어진 데 있잖아요. 떨어진 데 그 위치에다가 그대로 공을 갖다가 그대로 갖다 놓으세요. 몸에 회전은 없어요. 그래서 그냥 아이언맨이 돼서 우측으로 놓고 그냥 그대로 눌러서 치세요. 그럼 공이 그냥 알아서 다음 볼로 맞습니다. 어, 그러면은 또 저한테 그러지. 야, 그렇게 치는 사람이 어딨어? <laughs> 이렇게 안 치지. 그래서 자, 그러면 몸이 회전이 없잖아. 여러분, 몸이 회전을 안 했잖아. 옆에 들어서 갔죠? 그치? 갔죠? 여기 떨어졌죠? 다시 한번 떨어진 데 위치에다 그대로 놓을 거예요. 몸 회전 안 하고 저는 그냥 위에서 눌렀어요. 그럼 요런 포지션이 나와요. 이 연습을만 하셔도 여러분 싱글 이상, 아 이거 뭐 싱글이야. 언더파까지 칠 수 있지. 그러면 그 다음 잘 보세요. 공을 가운데 놓으세요. 그러니까 여기 떨어지는 건 알았지. 그러니까 여기 떨어지면 어 그냥 이 상태에서 유지해서 치면 된다. 그랬을 때 오른쪽 손목 유지하는 느낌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아 이거 너무 영업 비밀인데 <laughs> 이거 하면 <laughs> 이거 하면 진짜 너무 영업 비밀이라 여러분들 진짜 아 이게 제 구독자님들 잘 쳐야 되니까 따봉 한번 눌러주세요. 이 상태에서 이거 저 진짜 레슨할 때 진짜 많이 써요. 자 보세요. 이게 쓰죠? 이게 쓰죠? 여기 떨어졌어. 이게 떨어졌어. 떨어졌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하냐? 여기에 떨어뜨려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에 떨어뜨리면 어떻게 돼요? 대부분 당겨서 갖고 간단 말이야. 아니지. 여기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포지션, 이건 사람마다 틀리단 말이야. 사람마다 틀리니까 그 사람마다 내, 나한테 맞는 가운데 떨어지는 포지션을 찾아야지. 어떻게? 잘 보세요. 그러니까 떨어지는 거는 내, 나는 여기 떨어지는 거야. 제가 예전에 우측에 떨어뜨려서 한 거랑 똑같은 거야. 자, 보세요. 떨어졌죠? 보세요. 여기서부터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건 이거 똑같이. 이거 유지. 아이언맨 바닥, 손바닥 바닥 떨어져요. 몸이 살짝 돕니다. 여기서부터. 자, 한 손 갖고. 어, 그러면은 공 뒤에 바로 여기. 어, 저 이만큼 돌았더니 상체 뒤에다 놓고 어, 요만큼 돌았더니 나는 내 몸이 어, 헤드가 난 여기서 몸이 안 돌았을 땐 여기 떨어졌어. 여기 떨어져 있고 있어. 그래서 제가 지금 보세요. 오른쪽 어깨도 제가 예전에 계속 말씀드렸던 이렇게 되면 못 떨어뜨리지. 제가 조금 전에 얘기해서 이렇게 돼 있어야지 이쪽으로 떨어뜨리거든. 어깨 살고 여기 들리고 그러면 이쪽으로 못 떨어뜨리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유지가 될 수가 없지. 이게 핵심 포인트예요, 여러분. 이게 그래서 영업비밀이라고 하는 거야, 금방. 이거 너무 영업비밀이거든. <laughs> 왜 그러냐? 잘 보세요. 내가 백스윙에 이렇게 들었어. 그럼 여기 어떻게 떨어뜨릴 거야? 여기 떨어뜨리려면 얘 손목을 풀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유지가 안 되지. 그러니까 몸통의 회전 이런 게 중요하다 이거지. 일단은 근데 이걸 유지, 이 느낌 봐야 되니까. 보세요. 내, 제 몸 포지션 어떻게 돼 있어요? 이렇게 돼 있잖아. 이렇게. 그쵸? 때려요. 근데 우리는 가운데를 끌고 들어와야 된단 말이야. 이 저기 클럽의 헤드 페이스를요. 그쵸? 보세요. 살짝 돌아요. 살짝. 살짝 돌아. 아, 그럼 요만큼만 돌면 가운데 떨어지네? 그래서 아까 느낀 대로 그대로 이 느낌이야. 그냥 갖다 붙여, 여기다가. 여기 갖다 붙이고 보세요. 살짝 돌면 공이 그냥 알아서 눌러서 받습니다. 여러분, 이 연습이 쉽지는 않을 거예요. 왜? 근력도 어느 정도 필요하고 이 팔을 뻗쳐지는 느낌이 굉장히 어려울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연습을 해가지고 이걸 성공을 한다고 하잖아요.
말 안 해도 알죠? 네. 말 안 해도 아시잖아요. 잘 보세요. 여기 떨어져요. 어, 뒤에다 놓고 살짝 돌아. 그러면은 내가 회전을 얼마만큼 해야 되는지, 어느 정도로 내가 어떤 느낌이 있어야 되는지, 내 포지션이 얼마만큼 가야 되는지 제가 얘기하잖아요. 몸으로 느껴야 된다니까. 아무리 옆에서 백날 얘기해봐도 못 들어요. 그리고 오른쪽 손지 제가 얘기해요. 힌지가 풀렸어요. 캐싱 났어요. <laughs> 캐싱 유지하셔야 돼요. 근데 그 훈련법이 없거든. 어, 그쵸? 하나, 둘, 포지션, 몸. 이렇게 하면 못 치잖아. 하나, 둘, 셋. 찔러랑 같이 연결이 되죠. 음, 찔러. 이렇게 치면 오른손을 한 손으로 충분히 칠 수 있습니다. 왼손은 거들 뿐. 오른손의 느낌? 이 느낌이에요. 오른손 잡, 왼손 잡고 똑같이 떨어뜨려야지. 이렇게. 그랬을 때 포지션 이렇게. 이런 거 안 되죠? 자, 하나, 둘, 셋, 넷, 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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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반. 자, 그냥 몸 안 돌릴 때는 여기 떨어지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누르는 거야. 풀면 안 돼. 풀면 안 돼. 풀면 안 돼. 누르는 거야. 누르는 거. 자, 하나, 둘, 회전, 골반, 허벅지, 복근, 왼쪽 어깨 누르며 가운데로 와. 여기서 하나, 둘, 회전. 쉽잖아요. 그래서 몸과 팔의 싱크를 맞춰야 된다는 거지. 무슨 소리인지 알겠죠? 와, 이거는 진짜 추석, 추석 선물, 여러분. 한가위 대선물, 여러분들한테. <laughs> 이런 포지션, 제가 금방도 이거를 말씀드리면서 얘기를 했어요. 아까 뒷땅 top ball은 다 이것 때문에 그러고요. 여러분들, 제, 제가 얼마 전에 올렸던 이 레슨 있잖아요. 이 레슨. 이렇게. 이것도 거의 이 힌지를 유지하면서 제가 그랬어요. 이거 이렇게 되시면 안 된다. 요게 굉장히, 그렇지, 펭귄이다. 이거는 제가 폼트릭 예전에 했어요. 팬티, 펭귄. 펭귄에서 이렇게 펭귄, 이렇게 펭귄에서 이렇게 들어서 펜 계속 하세요. 이렇게 이 느낌이거든요. 이것만 잘 돼도 싱글이 뭐야. 언더파까지도 칠 수 있어요, 여러분. 정말로. 물론 숏 게임과 퍼터가 돼야 되긴 하겠지만 이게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이 구력이 그 아까도 했지만 이론적으로 얘기를 했지만 손이 그냥 무조건 다음 볼로 가야 되는 게 맞거든요. 손보다 헤드는 무조건 뒤에 따라와야 되는 게 맞는 거고, 하지만 여러분들은 거의 다 이렇게 친다는 거지. 이거 하면은, 이거 치면 이렇게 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이렇게 되시는 분들. 이렇게 되시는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한번 이렇게 한번 쳐보세요. 그래서 놓고, 자, 하나, 둘, 그 앞에다 놓고 여기 떨어지잖아요. 처음에 아까 얘기했지만 여기다 놔. 우측에다가. 여기 떨어지잖아. 그냥 그걸 딱 눌러. 그러면은 그냥 맞거든. 그러면 이거를 제가 얼마 전에 올려드렸던 어프로치랑 똑같죠.
어프로치랑 뭐 이렇게 되잖아요. 어. 힌지가 유지되지. 그러니까 어프로치가 더 심해. 왜 그러냐면 어프로치 자체가 여기서 짧은 걸 쳐야 되니까 이렇게 치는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눌러. 그래 놓고 여기서 누르고 싹 들어가면은 오히려 더 완전히 눌러서 치는 거지. 앙코님, 그래도 생크 날 때는요. 그 생크, 그래도 생크가 날 때는요. 어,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왼손이 땡긴 거예요. 왼손이 개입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왼손은 거들 뿐. 그냥 들어서 위에서 눌러서 이렇게 치면 알아서 보세요. 어프로치도 이렇게 되잖아. 프로처럼 딱 되잖아. 여기 놓고 탁 프로처럼 이렇게 딱 치잖아. 이렇게 안 치잖아요. 이게 진짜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딱 놓고 탁 쳐서 딱 올라가면 그냥 끝. 아, 오늘 너무 흥분했어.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 나 이게 라이브 할 때마다 이렇게 흥분하는지 모르겠네. 이럴 때마다 흥분해가지고, 혼자 할 때 흥분해가지고, 아유, 또 오늘 또 하나 풀었네, 또 오늘. 어. <laughs> 볼을.